어, 끝냈어. 아니, 아니야, 이거 안 돼.
빨래.
안 돼, 안 돼. 이거 만지면 안 되는 거야.
가로등 불빛 하나 둘 밝혀지는 시간이었습니다. 남서풍이 불고 말려야 할 것이 많은 나는 속옷, 양말을 솎아내며 혼자서 무릎을 구부리는 일에 금세 검어졌습니다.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모아 뭉쳐보았지만 이젠 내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. 세탁기를 열고 계속 구겨지기만 했던 나를 손으로 펴보았을 때 어떤 날은 무덤처럼 안과 밖이 뒤집혀 있기도 했고 어떤 날은 한쪽에서밖에 들을 수 없었던 이별의 이유처럼 그 짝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. 이럴 땐 정말 옛 애인에게 전화를 걸고 싶어졌습니다. 물기를 털어내는 시간을 다 보냈을 때 달빛은 심장보다 축축했고 갑작스레 문자로 도착한 부고 소식에 난 머리를 다시 감아 양말을 신었습니다. 한 사람이 벗어두고 간 생은 마르는데 한참 걸립니다. 가장 맑은 그림자를 골라 집을 나선 지금, 내일은 구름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